어머. 어, 뭐야. 어, 야, 소리 너무 징그러.
애기도 있어.
어머.
비사지. 근데 내가 있으니까 별로 안 무섭지 않아? 옆에?
아니, 존나 무서워. 어머, 어머, 어머. 비틀거려. 어머! 누가 봐도 저기지.
어.
어.
Three, two, one.
초자연적인 현상. 아씨. 서넹아.
선행으로 보여?
어.
그래? 내가 열어줄까?
어. 서넹아, 너 해볼래?
그래?
어. 서넹아, 근데.
어, 없어.
어우, 야. 아, 후지, 후지.
어, 두루마기야. 휴지, 휴지. 어, 휴.
어, 후지.
닫고.
어?
왜 꺼졌어? 왜 꺼졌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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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 문 열었는데 불을 누가 껐어? 빨리 불 켜러 가야.
야, 어떡해, 어떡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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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떡해, 어떡해.
아니, 멈춘 거야.
어, 멈춘 거야.
어.
어, 어떡해. 이거 빨리 켜야 되는데?
아니, 아니 이거 키면은 이거 지금 뭐 게임이 아예 멈춘 거잖아 지금.
어, 어.
그러면은 이에스씨 누르고 내가 지금 왼쪽 왼쪽 문 열었다가 누가 불 껐잖아.
어.
이제 빨리 뒤돌아서 변기.
바로 뒤돌아서?
오, 씨발 변기.
어떡해, 어떡해. 서넹아, 어떡해. 어떡해. 서넹아, 어떡해.
아, 무섭잖아.
어, 미안, 미안, 미안.
언니가 이에스씨 빨리 눌러줘. 그럼 내가 할게.
오케이, 오케이. 간다. 하나, 둘, 셋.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 언니.
다시 예스시, 다시 예스시. 다시 예스시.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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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어머야, 서넹아, 나, 나.
어떡해, 미안해. 발 조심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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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어떡해. 아! 뭐야? 뭐야?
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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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트. 무슨 야, 이거 예스시도 안 멈춰?
아니, 멈춘 거 아니었어?
여기 컵?
컵 뭐야?
컵이 만져지네? 어, 컵에 뭐라 적혀있어, 영어. 짱 무서워. 뭐라 적힌 거야?
S, S.
뭐?
아, 진짜 존나 짜증나! 아, 진짜 존나 짜증나, 진짜!
아, 아, 와, 쫄깃했어, 미친.
아, 진짜 하지 마!
아, 쫄깃했어.
아, 진짜 존나 짜증나.
아, 쫄깃.
어, 서넹이 조심. 아래 바로 다봉 있어.
아, 아 깜짝이야. 아, 나, 아, 머리카락인 줄 알았어. 아, 잠깐만, 다봉이, 나 다봉이가 더 무서워, 지금. 아, 잠깐, 나 굳었어, 지금.
다봉 일로 와. 다봉 일로 와.
다봉이가 나의 다리를 물진 않겠지?
어, 냄새 맡는 거야, 냄새. 애기 방? 와, 애, 침실에 바로 딸려있네.
어, 아, 아, 나, 어. 뭘까, 이게? 애기, 아!
되게 큰 인형을 주.
진짜 우리들은 아무 반응도 안 하고 있는데.
아니, 이거, 개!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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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아니, 걔, 걔, 걔 무섭게 생겼잖아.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그니까.
미친, 어, 눈, 눈 보고 깜짝 놀랐네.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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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아, 세상에, 씨발.
어, 시계 소리. 딱 갑자기 시계 띠용 띠용 이렇게 울리는 게 공포게임 특성이죠?
어, 뭐지? 뭘 반짝이는데 그냥 조명, 어.
응. 이거 지하실 맞나봐. 아, 역시. 괜찮아, 무섭지 않았어. 이 정도야.
어, 무섭지 않았어?
아, 역시. 아, 역시. 아, 역시. 이런 거 필요 없어. 야, 내 이럴 줄 알았어. 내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어, 장난치지 마. 어, 나, 어, 이거 대박. 거실이다. 조졌다, 이거. 씨씨티비가 언니. 밝네. 아, 저 티비다.
어?
저 티비 말한 거네.
야! 이 방이야.
음.
여기에 귀신이 있어. 그래서 으 소리가 들렸나 봐.
어, 그런가 보다. 판이 많아. 저기 엑소시스터즈 불러야 돼. 한번 들어갔다 싹 나오자. 그냥 들어갔, 언니 뒤로 들어갔다 앞으로 나오는 거 어때?
어, 야 그래 마이클 잭슨처럼.
지린다. 어, 막.
야 한번 하자.
하자 하자.
문워크.
어, 문워크 각이다 이거.
문워크 각이다.
어, 문워크 각이다 이거. 어.
아.
아니야, 아니야, 문워크 하면 안 보여.
아직 안 들어갔어. 문, 문지방.
문워크 하면 안 보여.
어, 알았어, 알았어. 아. 아.
뒤로 돌아서?
어.
오.
켜고.
따라가야 되나?
아,
아, 있다 있다.
우와, 우와.
맞네, 맞네, 맞네.
아, 여기네.
어, 어.
아니야 아니야, 아무것도 없어.
오, 저기다.
어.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아직 아무것도 안 나왔어.
저 김이라 생각해.
어, 김이라 생각해.
어, 김이야. 어. 아니면 뒤돌아서, 뒤돌아서 여기로 한번 찍어볼까 다시?
그래 그래.
왜?
뭐야?
사람 있었어.
진짜 어디 어디?
아, 진짜?
없어.
볼
있었어.
딴 거 아니야?
여자 앉아있어.
어디에?
저기.
어.
아, 맞네.
앉아 있는 거야?
어. 가자.
가.
내가?
아, 아니면 다주가?
새우.
나?
어.
아니 나는 스토리 진행했는데?
에이, 우리는 재미없지.
맞아. 그냥 너네가 하는 게 나을걸?
아, 그냥 빨리 빨리 가자.
너네가 하는 게 재밌지.
어.
아 씨발 그냥 몰라. 아이씨.
아, 서넹 어떡해. 진짜 욕 나올 것 같아. 진짜 어떡해. 서넹 어떡해.
어, 온다.
어 일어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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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났다.
어, 씨발, 서넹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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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아 잠깐만요.
지금 죽어볼래?
저는 여기
어, 야. 어, 야.
아 씨발 잠깐만 나 잠깐만요. 아 저 여기 들어오려고 한 게 아니라요.
야, 진짜 어떡해?
아 잠깐만 들어오려고 한 게 아니에요. 아 잠깐만요. 들어오려고 한 게 아니라요. 아 잠깐만.
창문 너머로 안 보이는데?
오케이. 다가오면은 뒤진다 너.
어, 야, 어떡해.
어, 저장됐어.
저장 중이다. 조졌다.
어?
없어졌다.
죽었나 봐. 아까부터 보던 그림이야. <laughs> 왜 그래? 니네 아까부터 보던 그림이야.
어, 야. 아, 진짜 짜증나. 어, 아래, 아래 빨개.
어 밑에 밑에 빨개 빨개 대박. 불났어 불났어 대박. 차라리 죽는 게 나아.
<laughs> 진짜, 나였으면 나, 나 자결할래, 그냥.
<laughs>
왜 죽는 게 나아.
이제 시작이라고요? 어, 재밌었다.
와 재밌었다.
벌써, 벌써 두 시 반이야?
아.
존나 두 시간 삼십 분 했는데 최초 끝이라고요?
와 재밌었다.